렉살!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사냥을 시작하지.
우서가 여전히 강캔 줄 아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우서 유저가 많죠. 일단 이론상으로는 우서는 너무 안 좋은 카드들을 많이 받아서 걔네들이 또 픽할 때 잘 나오잖아요. 저는 더 이상 우서를 강캐로 안 치거든요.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이거는 동전까지 써서 그냥 카운터 치죠. 이러면은 천보 쳐놓고 이렇게 하는 건데, 만약에 삼, 삼, 이, 일, 이 쳐도 삼, 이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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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랑 박았을 때 이 대 이 구하니까 내가 손해본 거 없는 거고, 여기서는 손해입니다. 이젠 손해를 보네요.
제서제
일사각이 잘 나와야 될 텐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음, 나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판기는 언제나
뼈가 부서지도록 힘써주마.
다음 턴 폭사각 보고 뭐 잘 안되면은 뭐 답이 없는 거죠.
겨울이 왔다.
저건 도발.
뼈가 부서지도록 힘써주마.
저걸 칩니까? 저거를 삼 삼으로 잡고 일, 이를 딴 애들이 잡고 그게 좀 낫겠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제는 써야 돼요.
알아들었다.
돌진 타이밍에 따라가려고 하는 건데 공룡 몸짓 혹시 나오면은 이제 카드가 많아져가지고 예전처럼 이제 가시 놓친 거 막 내고 그러진 않을 거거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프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용건을 말해라.
정리 저렇게 할 필요 없거든요? 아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상대를 살려준 기분이죠 지금. 그러니까 왜 도발이 아닌 하수들을 도발 하수로 만드는가? 저건 또 신병 적응하게 하는 애 때문에 신병 잡아야 돼 저럴 때. 저거 이, 이제는 또 직공을 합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수순이 좀 이해가 안 돼. 천보 걸어버리죠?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이것도 걸고.
천지 예리온
무엇을 해야 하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것도 어차피 누적이 될 거면은 신병 그냥 먼저 내고 덩클 한 발 아껴 써야죠.
너무 쉬운 사냥감.
이건 그냥 다 내야 돼요. 팔, 십일, 십사. 이번 턴에 지능검 같은 거 끼고 한 대 치면은 내가 좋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이것도 조금 위험한데? 어떻게 방법이 없나? 그럼 어차피 플러스 갈 거면은 삼 두 개로 잡습니다.
태양이 저물었다.
너무 쉬운 사냥감이.
전투로!
내 눈을 믿을 수 없.
지금은 어빌 하나도 내시지 아직 안 죽는데. 아, 뭐 고코스트 오른쪽에서 들어올 수도 있긴 하니까.
뭘 보는 거야? 전투로!
이럴 때 갑자기 오른쪽에서 칼 찾으면은 양꾼이 지겠죠? 저건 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그냥 이걸로 잡을까? 아! 어빌 나는 실수했어. 어빌 먼저 썼으면 안 되는구나.
빛의 정의는 허상일 뿐이다.
이러면 내가 졌죠. 아니, 저거 정리할 필요 없어요. 저거 명칭 치시지. 아니야, 근데 우선은 이게 좋아서 그렇지 추가된 카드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거 찾아란데
때가 되었고 내가 돌아왔어.
우선은 이미 너프가 됐어요.
잘 싸워. 항복하게.
너는 자비를
그건 뭔 소리야? 아, 이렇게 요거를 먼저 바꿨으면은 딱 우승했는데. 잠깐만. 저희 청자 왜 이렇게 많죠? 자, 모두의 투기장 할 시간 아닙니까? 야, 그래도 확장이 나오니까 <laughs> 저희 방송도 조금 투표할까? 이거 투표 어떻게 하지? 여기는 투표 기능이 없지. 그냥 제가 하는 것보다 다 같이 하는 게 더 재밌다 하면은 손. 나 제가 방송 복귀를 하면서 모두의 투기장이라는 코너를 기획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청자가 적어가지고 오히려 청자가 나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하고 요것보다 더 많아지면 그때 그때 다 같이 하는 걸로.
성기사 또는 전사. 성기사가 얼마나 약해졌는지 한번 골라보거나.
동행하겠다.
보다 강한 자는 없다.
전사 할까? 일단은 뭐 콤보 카드가 두 번째 픽까지 나오게 바뀌었죠. 근데 그냥 삼, 오 짓고 콤보는 무슨. 요것도 그냥 정령 나오면은 좋겠죠? 요거 정령 짓고 이때 그냥 삼, 오 짓고. 저건 뭐야? 아니 <laughs> 생명흡수 하수인이 어딨어? 저거 방어도 십 얻는 건 좀, 저건 좀 아니죠? 어, 짱짱맨. 여기서는 이 코 정령이 있으니까 코도 나머지는 뭐 용도가 없죠. 저 삼 코는 정말 아니고 오 코도 좀 아니고. 도발을 세보면은 얘는 순수 도발이 아니니까 저 버프 안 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도발이 너무 적으니까 그냥 요거. 이거는 좀 이 코 없어서 큰일 났네 지금.
야, 막 이거는 정령 콤보가 조금 있죠. 이코가 막 들어오고 있어. 잼고로는 근데 <laughs> 지금 제 덱에 오 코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한장 싸움 갈 때 그냥 발견 계속 하는 것보다 오 코 계속 내도 웬만한 덱파워가 보다 낫기 때문에 이럴 때는 우고로가 좀 별로예요.
가로시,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이 코 그래도 좀 찾았는데 <laughs> 방패 돌려야겠다.
추락이다.
저거는 열심히 치면 언젠간 죽겠지. 오, 이코.
룩타로갈!
맞춤형 갑옷입니다.
닻을 올려라!
저거 일사라도 쳐놔야 되지 않나?
음, 나는 아침형 인간이야.
룩타로갈!
공격!
내가 얘를 치면은 죽죠.
닻을 올려라!
공격!
어, 이것도 방어, 방어도 올려, 올라가는구나. 아까 삼 일 때 얘를 좀 쳐놨던 게 좋았는데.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
피바다를 만들 시간이고.
공격!
준비됐어? 난 아직인데.
모조리 죽여버리겠다.
이거는 이제 다 죽을 수는 있어요. 근데 집을 써봤자 내가 먼저 내긴 하는데 내겼네. 집을 날라오면 주판입니다.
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
전 또 왜 이렇게 쓸모없는 거를 <laughs> 많이 픽을 하셨어.
공격!
이렇게 잡으면 또 아무도 안 죽고.
일단 터뜨리고 봐.
모조리 죽여버리겠다.
야, 나 방어도 무슨 <laughs> 방, 방매전사 방매를 안 집었는데. 지금 육육일 댐 개 뜨면은 상당히 거슬리지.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놀랍군. 모조리 죽여버리겠다.
로켓 발사! 로켓 발사!
내 밀림에서 나가.
저것도 욕심 안 부리고 <laughs> 오이를 잡아버리시네?
지금 주파를 넣으면 하나밖에 못 내는 게 얘를 먼저 내면 코스트가 꼬이고, 이제 그냥 주파를 걸고
네 마법은 소용없다.
엠피를 빼야죠.
그렇겐 못해.
나나나나나, 농담하는 거지?
이야, 이거 죽이는데.
네 승리 이번뿐이다.
이게 아, 아까처럼 일, 이, 삼 이렇게 초반에 스트레이트 나오면은 덱이 상당히 잘 풀릴 텐데 이 코 안 잡히면 거기서부터 꼬이겠죠. 이 코 잡혔다고 또 스포하네.
가로시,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이럴 때 그냥 사 코 들고 갑니다. 어차피 내가 사, 삼 턴까지 삼 코 찾고 사 턴까지 사 코 찾는 게 목표니까.
추락이다.
반가워요.
맞춤형 갑옷입니다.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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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확률적으로 삼 코랑 사 코를 찾아야 되는 거라서 그냥 사 코 들고 해도 삼 코 들어오면은 결과적으로는 이득 보죠.
룩타 로갈.
공격! 나는 아침 인간이야.
이야, 이거 죽이는데.
룩타 로갈.
같이 올려라.